눈이 내린 날도 이렇게 초록초록 빛나고 있는 이 풀, 강인한 생명력을 엿볼 수 있지요. 여러 해살이 풀로 뱀딸기, 사매라고 합니다. 하얀 꽃이 피고 빨간 딸기가 달리는데 뱀이 좋아한다고 뱀딸기라고 하지요. 흔히 아주 풍부한데 단맛이 별로 없어 어린 시절 많이 따먹지는 않고 목마를 때 친구들과 한두 개씩 따먹었던 기억이 있는 것이지요. 여러 해살이 풀로 줄기가 땅 위를 기면서 뻗어나가서 그래서 뿌리를 내리고 번지는 것으로 정말 강인한 생명력을 엿볼 수 있지요. 어느 날 여기 와서 자라는 것을 뜯어내고 뜯어내고 해도 이렇게 자라고 있는 것입니다. 눈여겨보지 않았는데 눈이 오는 한겨울에도 이렇게 자라고 있는 것입니다. 깜짝 놀랐지요. 작은 잎 세 장으로 된 곁잎으로 작은 잎은 난상 타원형이며 가장자리 겹잎 톱니들이 있는 강인한 생명력으로 추위에서도 눈 속에서도 잎들이 자라는 신비한 것입니다. 오, 유월이면 노란색의 꽃이 피고 정말 먹음직스러운 빨간 딸기가 달린답니다. 그 딸기를 뱀이 좋아한다고 하여 뱀딸기라고 한다고 하지요. 산골의 논두렁 반두렁에서 빨간 열매가 먹음직스럽게 달리지만서도 수분은 많은데 단맛이 적은 것으로 뱀딸기, 전초, 줄기, 잎, 약용, 식용할 수 있는 것이랍니다. 나물로 무침하여 먹고 말려서 차로 달여 약용할 수 있는 것이지요. 뱀딸기의 다양한 효능으로 약용으로 쓰이는 것이랍니다. 뱀딸기, 항산화제가 뛰어난 것으로 우리 몸 안에 좋지 못한 활성산소 제거에 도움이 되어 면역체계 강화, 외부에서 오는 각종 세균, 바이러스로부터 보호하는 것으로 암을 유발하는 다양한 독소의 제거에도 아주 뛰어난 것이랍니다.
혈관계 개선에도 좋은 것으로 피토스테롤 오메가쓰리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것으로 피토스테롤은 식물성 콜레스테롤을 분리하는 물질로 오메가쓰리와 함께 장에서 동물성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저해하는 것으로 혈관이 좁아지는 것을 막아주고 혈액순환 완화에 도움이 되는 것이지요. 항암 효능에도 좋은 것으로 폴리페놀이 항산화 물질로 우리 몸 안의 활성산소, 독소 제거에 도움이 되어 암, 심장병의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뱀딸기의 잎, 줄기, 항암, 항균, 면역력 강화에 좋은 것으로 특히 위암, 자궁경부암, 폐암, 인후암, 기타 다양한 질병으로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뱀딸기의 잎, 줄기, 말린 것을 달여서 차로 마실 수 있고 잎, 줄기를 나물로 하여 무침, 된장찌개를 하여 먹을 수 있는 식용, 약용할 수 있는 것이랍니다. 오늘은 흔하디 흔한 뱀딸기, 뱀딸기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약초는 깊은 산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잘 보면 좋은 약초가 많다고 하지요. 오늘은 그 좋은 약초 중에 뱀딸기, 뱀딸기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